너무 아파서 머리도 못 감았어요.
밝혔는데요. 수도권 교통시설이 중심 남북축 중점적으로 건설될 동서축의 유통시설이 부족하다며 2기 GTX 3기 노선을 3개 노선을 신설하겠다는 내용입니다.
지금 머리 못 감은 지 일주일 넘었어. 어, 머리를 못 감았고요. 샤워 자체를 못했어요.
오후에는 당사에서 대장동 개발 피해 주민들과 면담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너무 아파가지고. 얼마나 아팠냐면요, 살도 빠졌어요.
이 후보는 주류 가격에 포함된 주세를 음주운전 예방 통일성 지원에 활용하겠다는 신폭 공약을 내놨는데요.
그 뚱뚱한 몸이 쏙 빠졌어. 쏙 빠졌어.
이준 대표는 전에 청년층 쇄신과 관련해 국민 방향성만 잘 설정하면 상당수를 다시 확보할 수 있다고 자신했습니다.
정확히 말해서 80kg 넘었어요. 솔직히 말해서.
본격 흥사를 타깃한 국민의당 안철수 후보도 바쁜 일정을 소화합니다.
모르는 사람은 몰라요. 그냥
충남 천안 위안부 피해 할머니 묘역을 참배하고 천안중앙시장으로 찾아 현장의 목소리를 들으며 주민들과 인사를 나눌 예정입니다.
보통 사람도 살이 찐 편이지 그렇게 뚱뚱하다고는 느끼지 못할 몸이었어요.
또 천안 지역 청춘들과 함께하는 토크 콘서트 국민 곁으로 안철수 토크박스 천안터미널 편 일정을 줄줄이 소화합니다.
그래서
정의당 심상정 후보는 오전에 복지국가 70주년대 도청 정책간담회에 참석했고 오후엔 항동수지구 공사 현장을 방문해 아이들 안전 문제를 재차 챙길 예정입니다.
그랬는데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만큼 더 나갔어요. 얼마 정도로 생각하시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80kg가 넘었어요.
지금까지 국회에서 전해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집에서는 78kg 정도 나갔었죠.
한국갤럽의 다자대결 구도 자체 여론조사에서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선 후보가 36%의 지지율로 국민의힘 윤석열 후보를 10%포인트 차로 앞서고 국민의당 안철수 후보는 25%를 얻어 지금까지 실시된 여론조사 가운데 가장 높은 지지율을 기록했습니다.
78kg 정도 나갔는데 지금 71.1kg 나가요. 제가요, 하관이 넓어요. 광대가 살이 빠지면요, 저는 광대가 튀어나와요.
이어 정의당 심상정 후보가 5%, 기타 3%였습니다.
광대가 막 발사를, 광대 나간다.
조사는 어제까지 사흘 동안 유권자 1,002명을 무작위 전화 걸기, RDD 방식으로 추출해 이루어졌으며 오차 범위는 플러스 마이너스 0.1%포인트입니다.
아니, 광대 나갑니다. 조심하세요. 퓨! <laughs> 여기 광대가 튀어나오고 얼굴살도 쏙 빠져요.
갤럽은 지난달 14일에서 16일 자체 조사 결과와 비교하면 이 후보는 등락이 없었고 윤 후보는 9%포인트 하락한 반면 안 후보는 10%포인트 상승했습니다.
그러니까 하관이 넓은 게 다 티나요. 저는요, 얼굴이 크고 하관이 넓어요. 하관이 무슨 하관인지 모르겠는데 이 부분이지 않을까요?
코로나19 신규 확진자가 다시 3,000명대로 떨어지면서 일일 확진자 규모가 줄어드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넓고 굵고 크고
네, 정부는 경구용 코로나19 치료제를 다음 주 중 국내에 도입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눈도 작고.
송지혜 기자입니다.
그래서 최근에 안경 바꿨거든요.
어제 발생한 국내 코로나19 신규 확진자는 모두 3,717명입니다.
왜냐면요, 옷 가릴 딱 부쉈어요. 그래가지고
해외 유입을 뺀 지역 감염자는 3,529명으로 서울 1,308명 등 수도권 비중이 약 71%에 달했습니다.
병원이란다. 안과 가니까, 안과란다. 안경점 가니까 거기 있는 사람이 카대요. 아, 이거 완전 뽀사져가지고 새로 하셔야 되겠는데요. 그래가지고 새로 했어요.
비수도권에선 부산 107명, 전남 124명, 충남 116명 등의 확진자가 나왔습니다.
10,000원 주고. 그리고요.
사망자는 하루 새 45명 늘어 누적 치명률은 0.9%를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3월 되면 대통령 선거를 하잖아요.
위중증 환자는 43명 줄어든 839명을 기록하며 이틀째 800명대를 유지했습니다.
저는 안 할 거예요.
병상 여력이 증가하면서 입원 대기도 빠르게 해소되는 모습입니다.
뽑을 사람이 없더라도 뽑을 사람이 있더라도 저는 안 할 거예요.
전국의 중환자 병상 가동률은 53.02%로 현재 입원 가능한 중환자 병상은 824개입니다.
뭐 안 하는 게 불법은 아니잖아요. 개인의 자유입니다. 갑자기 눈이 커졌는데
하루 이상 병상을
환자는 10일째 한 명도 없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제가 유튜브에서 올릴 때 약간 또라이처럼 나오는 것 같아요.
한편 정부는 먹는 코로나19 치료제를 다음 주부터 국내로 들여오기로 했다며 신속히 의료 현장에 사용되도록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김부겸 국무총리는 코로나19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 회의에서 도입 날짜는 13일 전후가 될 것으로 보이며 100만 4천 명분에 대한 구체적인 활용 방안은 다음 주 중에 발표할 예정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또라이 같아 내가. 솔직히 원래 내 모습이지. 요즘은요,
아울러 김 총리는 방역 패스와 관련한 혼란과 갈등이 길어지면 국민의 피해가 간다며 법원의 신속한 판단을 요청했습니다.
어르신들은 그렇게 생각하시잖아요. 솔직히 말해서 국회의원 후보님한테 죄송하지만 이제 나이 든 분은 그렇게 생각, 다들 그렇게 생각해요.
한편 정부는 이르면 이달 말 오미크론 변이가 국내 유행을 주도할 수 있다고 보고 이에 맞는 검사 치료 체계를 내놓을 계획입니다.
제가 그런 건 아니에요.
연합뉴스티비 한지희입니다.
이재명 아저씨를 조폭이라고.
학원과 독서실, 스터디 카페 방역 패스 적용이 법원의 결정으로 일시 중단됐지만 정부는 방역 패스는 코로나 통제를 위해 불가피하다며 즉시 항고했는데요.
실제로 조폭은 아니지만 조폭이라고 다들 생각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이재명 씨는 조폭이라고 생각하고
하지만 방역 패스에 대한 반발이 여기서 끝나지 않고 있습니다. 소송에 헌법 소원까지 속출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준석이라는 분은
김민아 기자입니다.
국민의힘을 말아먹은
학원 등 일부 시설의 방역 패스 적용을 중단하란 법원의 결정이 내려진 지 사흘 만에 또 다른 소송의 집행정지 심문이 열립니다.
사람이라고 생각하시죠. 보통 그렇게 생각하더라고요.
미접종자의 기본권이 침해되고 있다는 게 소송 취지입니다.
제 아는 분 중에 나이 든 할아버지가 있어가지고 <laughs> 알거든요.
63%에서 90, 6%, 7%까지 그 정도 끌어올려가지고 예방 효과를 얼마나 제고할 수 있겠느냐.
아무튼 감기 걸린 지 8일 됐는데
이 미접종자 그 적은 숫자를 좀 인권 탄압이라고 보거든요.
<coughs> 감기 때문에 요즘 고생하고 있습니다.
미접종자 보호란 명분에도 의문을 제기합니다.
처음에 이상하더라고요. 한 병원 갔는데 그 병원에 간 후로 살이 빠지고 그 병원에 간 후로 점점 감기 증상이 심해지는 거예요.
집단 면역 관점에서 보면 되레 저학력, 면역력이 있는 사람들이 많은 곳에 미접종자가 있어야 보호가 된다는 겁니다. 이렇게 방역 패스에 대한 반발이 갈수록 거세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생각했어요.
방역 패스에 반대하는 시민단체들이 아예 방역 패스 전체 철회를 요구하는 소송을 제기했고, 헌법재판소에는 지난달 이를 철회하라는 헌법소원이 제기됐습니다.
사기가 아닌가. 그 병원이 그걸 뭐라 하죠? 의사인데 의사 노릇 못하는 사람 뭐라 하지?
전국 자영업자 비상대책위원회도 모든 업종에 방역패스 적용을 중단하지 않으면 소송에 나설 뜻을 밝혔습니다.
약을 지어주는데 점점 심해져서 가지고요. 목소리까지 갈라지고 그래가지고 피를 토하듯이 기침을 했어요.
방역당국은 최근의 유행 감소세는 방역패스의 일정 정도 힘입은 것이라며 방역대책을 당국과 전문가가 아니라 사실상 법원이 결정하는 상황을 우려합니다.
피는 토하지 않았는데 피 토하듯이 기침했어. 오늘 간 이유는요. 그냥
사회적으로 거부 움직임이 크다 그러면 사실 방역당국 입장에서 굉장히 거리두기 외에는 별다른 유행 통제 장치가 없게 되는.
방학 마지막 날이니까 한번 가봤어요. 학생도 아니고 방학하냐고요?
방역패스가 사실상의 백신 접종 강제라는 논란이 뜨거워지면서 방역패스에 기반한 정부의 방역 전략은 벽에 부딪히고 있습니다.
까리하네요.
연합뉴스티비 김민희입니다.
코로나19 소상공인 방역지원금 1차 지급 대상자의 신청 이틀째인 오늘은 사업자 등록번호 끝자리가 홀수인 소상공인이 신청할 수 있습니다.
솔직히 여러분들은 못생겼다고 생각하실지 모르겠는데요. 저는 고등학교 때, 중학교 때 완전 날라다녔어요.
중소벤처기업부에 따르면 오전 9시부터 방역지원금 2차 지급 대상자 중 사업자 등록번호 끝자리가 홀수인 소상공인에게 신청 안내 문자가 발송됩니다.
몸이 가벼워서 날라다닌 건 아니고요. 잘 나갔지. 나 완전 잘 나갔지. 으로 잘 나갔지.
어제는 끝자리가 짝수인 소상공인들의 신청을 받았고 내일부터는 숫자 구분 없이 신청이 가능합니다.
얼마나 잘 나갔는지요.
국책연구기관인 한국개발연구원 KDI가 최근 방역조치 대강화 등으로 경기 하방 위험이 확대됐다고 진단했습니다.
막 이상한 소문이 도는 거예요. 아, 나는 그 정도는 아닌데 사람들이 오해하더라고요. 겉모습만 보고.
KDI는 경제동향 1월호에서 우리 경제가 완만한 경기 회복세를 보이고 있다고 평가하면서도 방역조치가 다시 강화되고 대외 수요 개선세가 약화하고 있다며 이같이 밝혔습니다.
제가 중고등학교 때는요, 눈꼬리가 올라가서 그런지 그때 당시 중고등학생들이 저를 보고
소비 역시 물가가 높은 수준을 보이는 가운데 소비 심리가 위축돼 개선세가 약화할 수 있다고 내다봤습니다.
와, 저 누나 저 언니 인상 험악하게 생겼다.
또 공급망 차질 등으로 수출 증가세가 둔화했고 무역 수지도 적자로 전환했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래서 한 복학생 오빠가 그러더라고요. 한 복학생 오빠가 니 선도부해라 하더라고요.
중국 정부가 한국발 입국자의 코로나19 확진 사례 증가 등을 감안해서 한국발 입국자에 대한 방역 기준을 강화했습니다.
갑자기 왜 그러지 잘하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선도부해라. 니는 인상이 험악해가지고 인상이 더러워가지고 <laughs> 인상이 더러워가지고
네, 오는 17일부터 시행하는데요. 탑승 이틀 이내 그리고 7일 전 이렇게 두 차례 PCR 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선도부에서 지각한 애들 잡으면 진짜 잘 잡을 것 같다 하면서
베이징에서 김균관 특파원입니다.
중국 정부가 한국발 입국자에 대한 방역 기준을 강화했습니다.
그래서 네 했어요.
주한 중국 대사관에 따르면 중국 측 요구로 한국발 중국행 여객기 탑승 전 코로나19 유전자 증폭, 즉 PCR 검사 횟수가 기존 한 차례에서 두 차례로 늘어납니다.
알았어. 선도부 할게 하면서 했어요. 선도부는 하지 않았고요. 선도부는 하지 않았고 선도부한테 걸린 적은 있어요. 그래가지고 명찰 없다고 해서 니 가서
이번 조치는 오는 17일 0시부터 시행됩니다. 현재 한국발 중국행 항공편 탑승객은 탑승 전 이틀 이내에 한 차례 PCR 검사 및 항체 검사를 받고 음성 확인서를 제시하면 되지만 앞으로는 탑승일 7일 전 한 차례 추가로 PCR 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명찰 사올래 아니면 이름 적을래 가는 거예요. 그때 당시에는 그게 제 때는 진짜 오매했거든요. 명찰 단 거, 이름표 단 거 다 확인했어요.
다만 시행 시기가 임박한 점을 고려해 17일에서 19일 탑승자의 경우 1차 PCR 검사를 탑승 5에서 7일 전에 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안 그러면 벌점 까이고 그랬어. 그래가지고 저는 그때 중학생이었는데 사러 가기 귀찮은 거예요. 그래서
이 같은 조치는 오미크론 변이로 각국의 코로나19 확산세가 심상치 않은 상황에서 2월로 다가온 베이징 동계올림픽을 감안한 방역 조치로 해석됩니다.
아니 나 안 갈 건데 가면서 <laughs> 선도부한테 명찰 사러 가기 싫다고 차라리 이름 적겠다고 했어요. 내가.
특히 지난달 17일 인천을 출발해 중국 선양에 도착한 중국인 승객 8명이 확진 판정을 받은 것과 무관치 않아 보입니다.
왜 그런 말을 했냐면 명찰 사러 가기 귀찮고 차라리 이름 적는 게 낫다. 벌점 깔 게 낫다. 졸업만 하면 그만 아닌가라는 생각에 그런 말을 했던 거예요.
이들은 탑승 전 검사에서는 음성이 나왔지만 도착 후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이후 중국 항공당국은 대한항공의 인천 선양 노선의 운항을 2주간 금지하고 인센티브 노선인 인천 텐진 노선 운항도 금지했습니다.
그리고 또 이런 중앙고등학교 때 이런 말 많이 들었어요. 카리스마 있다고 되게 많이 들었어요.
인센티브 노선은 중국 정부가 인천 선양 노선에서 확진자가 나오지 않은 점을 고려해 추가로 허가한 노선이었습니다.
카리스마 있고 약간 눈빛이 장난이 아니라면서 지금은 눈빛이 되게 순해졌는데요. 여러 세월의 풍파로 인해 순해졌는데
중국 정부는 여객기에서 5명 이상의 확진자가 발생하면 해당 노선의 운항을 2주간 금지하고 있습니다. 지난 4일부터 여객기 운항이 중단됨에 따라 이 지역에 거주하는 교민들이 중국 내 다른 공항을 이용해야 하는 등 불편이 커지게 됐습니다.
지금은 세월의 풍파를 맞아가지고 순해졌는데 예전에는 정말 눈빛이 분노로 가득 찼어요.
베이징에서 연합뉴스 김진만입니다.
분노로 가득 찼고 뭔가 화가 나 있고 예민하고 누가 건들면은 한 대 칠 것 같은 그런 눈빛이었어요.
영국도 오미크론 변이 출현 이후 코로나19 확진자가 급속도로 늘고 있는데요. 그런데 영국에서 조류 인플루엔자 AI에 사람이 감염된 사례가 확인됐습니다.
그래가지고 손도 봐라는 얘기를 좀 들었었죠.
네, 코로나와 독감에 동시에 걸리는 플로로다에다 AI까지 퍼지면서 세계 보건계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그리고 요즘에 코로나가 말썽인데 감기 걸렸다고 해가지고 검사 받았어요.
김영만 기자입니다.
코 쑤시냐고 아픈데 다행히 음성으로 나오긴 했는데요.
최근 거의 매일 20만 명 안팎의 코로나19 신규 환자가 발생하는 영국에서 사람이 조류 인플루엔자 AI에 감염된 사례가 확인됐습니다.
뭐야 코 쑤셔요? 하면서 안 하면 안 돼요?
통신에 따르면 영국 보건안전청은 잉글랜드 남서부에서 AI
그랬거든요. <laughs>